안녕하세요.
예.
네.
<laughs>
<laughs> 자, 자, 작품 소개 말고요. 먼저 작품 소개에 앞서서 먼저 음, 본인의 역할과 자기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어, 살짝 얻어 어? 살짝 <laughs> 넘어갔다가 얻어맞았다 해서 안긍정 역을 맡은 예, 유성주라고 합니다.
그 거의 뭐라 그러지? 짬밥이라 그럴까? 한 중간 정도 아니세요? 그런가?
아, 연습팀 내에서요?
네, 팀 내에서요.
예, 중간이 안 됩니다.
그, 안 되나? <laughs> 이상하다.
<laughs> 형 때문에 그래.
<laughs> 그런 그 선배 후배 그 배우분들하고 같이 하는데 그럼 약간 중간적인 입장이면
예. 예, 중간쯤 되겠네요.
음, 음, 음.
저하고 석준이 형이 한 중간쯤 되겠네요, 보니까.
그 연습하면서 뭐 재밌어요?
<laughs> 어, 예, 저는 일단 음, 그 작년엔가요? 재작년엔가 남자들만 나오는 연극을 한번 보고 아, 남자들끼리 연극을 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해, 어? 난 언제 해봤지 하니까 꽤 오래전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음, 그런 기대도 있었고 또 제가 워낙 이렇게 연기력으로나 인간적으로나 좋아하는 형들, 그 다음에 또 동생들이 함께 하다 보니까 사실은 작품에 대한 기대 플러스 그 인간적인 어떤 또 그런 기대가 이렇게 합쳐지면서 재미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.
그 선에 대해서 그 중간자적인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, 음, 마음의 선이겠죠. 어떻게 보면 그게 물론 물리적인 선도 있고 마음의 선도 있을 건데 이 작품에서 얘기하는 건 그 사람들 마음 안에 있는 선들에 대해서 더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저는 그 선에 대해서는 음, 필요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어떨 땐 그 선이 좋은 경쟁이 돼서 좋은 시너지가 될, 될 수도 있는 거고, 어떨 땐 그 선이 그 도를 넘어서 예, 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음, 어쨌든 선은 내가 없앤다 그래서 없어지는 건 아닌 거지만 음, 어딘가에도 계속 존재하고 있을 선이겠지만 어, 이왕이면 못 지우는 선이 아닌 좀 지울 수 있고 수정할 수 있는 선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었어요.
음, 음. 언뜻 갑자기 드는 질문인데 술 먹기 전의 선과 술 먹은 후의 선이 있나요?
음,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변신이라는 게 있는데 <laughs> 어, 예, 있죠?
갑자기 그걸 묻는데? 아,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있으니까 어, 술자리가 많으실 것 같은데.
<laughs> 예, 알면서 왜 그러세요?
음. 아이, 아이.
<laughs>
아, 뭐 오늘 오늘도 한 잔?
어, 예, 저번 그 기, 기존에 지금까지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어, 이렇게 막 술을 이렇게 조금 몇 명 몇 명 이렇게 마셨다면 이번에는 거의 예, 모든 멤버가 <laughs> 거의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술을 먹다 보니까 예, 재밌는 술자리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예, 저도 변신하고 서로 서로의 변신의 모습을 보면서, 근데 되게 좋은 건 어, 그러다가 치열해져서 작품 얘기를 하고 언성이 높아지기도 했다가 또 자, 자기 의견들 또 주장을 또 어필하다 보니까 소리가 커지기도 했다가, 그런데 음, 그것들이 그 다음날 연습이나 어떤 우리 팀 분위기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게 어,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한 뭐 사 단, 오 단 변신해도 믿고 마실 수 있는 팀이 아닌가. <laughs>
근데 코미디라고 해서 이렇게 쉽게 풀어 풀려져 나가는 건 아닌가 봐요. 이렇게 치열, 네, 치열하게 뭐 토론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것을 보면,
아, 작품이요. 뭐, 예, 예, 예. 이게 그냥 웃음을 주기 위한 작품은 절대 아닌 것에는 모두가 다 공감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
음,
그 연출님 말씀 중에 기억나는 게 이렇게 우리가 이 작품을 재밌다라고 인정하고 가지 말자라고 하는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, 음, 그 재밌는 요소들이 저희도 대본 처음에 받아서 읽으면서 킥킥킥 대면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었는데, 음, 이것들 이면에 있는 것들이 관객에게 전달이 되지 않는다면 음, 굉장히 공허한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그 이면의 것들을 어떻게 찾아 나갈까에 고민들을 같이 하다 보니까 음, 작품에 대한 얘기들도 어느 작품보다도 좀 많이 하는 음, 그런 작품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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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그럼 끝으로 음, 카메라를 보시고 어, 이제 우리 관객 여러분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시기 바랍니다.
네. 예, 음, 저희 배우 여덟 명하고 모든 스태프들이 굉장히 저희도 기대를 하고 하루하루 또 긴장하면서 하루하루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되도록이면 많이 오셔서요. 저희와 함께 저희가 열심히 만든 공연, 어, 재밌게 봐주시고 또 뭐 마음에 드신다면 박수도 크게 쳐주시고 어쨌든 음, 많은 분들과 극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